봐, 캐서린이 돌아왔어. 아, 타이나리?
회의소에 알아봤더니 마침 나타에 조사 나온 생론파 학자가 있대서 바로 연락을 넣었어.
너희였구나. 오랜만이야. 버섯의 현명한 주인에 대해 알아보고 있다며?
응응, 타이나리는 전문가니까 아는 게 있지?
응. 생론파에서 그 마신은 생물학 역사의 상식 같은 존재야. 힘이 분신의 수와 직접적으로 연관되어 있는 만큼 한때는 상당히 막강했어. 그러나 힘이 점점 줄어들며 끝내 그 실체를 유지하기조차 힘들어졌지. 그래서 학자들도 본체의 행방을 알 수 없어 남겨진 분신만으로 연구를 진행했는데 본체가 나타에 있었구나.
응, 우리 집에서도 최근에야 발견했어.
너희 말대로라면 지금은 개체수가 적어서 걱정할 필요 없어. 실제로 매우 양질의 식재료기도 하고. 다만 연구 목적으로 비옥한 터전에 정기적으로 생론파학자를 보내서 마신의 상태를 확인해도 괜찮을까? 네가 허락해주면 회의소에 정식으로 신청서를 제출할게.
응응, 얼마든지. <laughs> 네가 그렇게 말해주니 안심이야. 근데 남겨진 분신이라면 설마 다른 곳에도 이게 있는 거야?
아, 층암거연 밑에 커다란 버섯이 있는데 그것도 사실 그 마신의 분신이거든. 이름은 자마란으로 예쁜 균사를 가지고 있고 사람 말도 할 줄 알아.
우와, 신기하다.
자마란은 오랜 시간 성장하면서 변이된 형태야. 위험한 초록버섯이 아니라서 천만 다행이지. 시간이 오래 지나서 의식도 마신 본체와 진작에 분리되었을 거야.
모처럼이니까 우리 시간 내서 자마란한테 가보자. 나도 갈래. 왠지 착한 버섯 같아.
<laughs> 맞아. 모처럼의 버섯 친구니까 절대 먹으면 안 돼.
안 먹어.